어, 뭐야? 뭐야, 갑자기?
<laughs> 저는 지금 인천으로 갑니다. 인천에 가서 친구도 만나고, 그리고 오늘 중요한 날입니다. 제가 내년 2022년 3월 달에 결혼을 하거든요. 근데 아직 여자친구한테 프로포즈를 못했어요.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사실 별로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여자친구 친구들 만났어요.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오빠 프로포즈 했어요 이렇게 이러길래 순간 당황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다가 오늘 이번에 기회가 돼가지고 인천까지 가서 제가 프로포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를 믿고 깜짝 놀래키려고 준비해놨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가 뵙도록 할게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
저는 가방이 한 개인데 오빠는 하나, 둘, 세 개.
네, 저희는 지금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큰일 난 게 10시에 이벤트 시작인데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시간 때워야 됩니다 지금. 맛있어? 배 많이 아픈데.
아니, 밑에 화장실 있잖아, 오빠.
여보세요? 지금 배 졸라 아픈데. 화이소 내랑 1시에. 알았어, 바로 할게. 나왔다.
아, 들어가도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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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우와. 들어와도 돼? 언니는? 오빠 어디 갔어?
어?
아, 화장실 갔다 와. 왜 앉아? 아까 저, 어, 뭐야? 어, 뭐야, 갑자기?
<laughs> 뭐라요?
뭐야, 갑자기?
<laughs> 오빠가 준비한 거야.
어? 응? 감사합니다.
<laughs> 오빠 다이아 준비했어, 다이아.
<laughs> 무슨.
진짜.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갈 때 짐 한 개 늘었다.
들기도 무거워.
<laughs> 앉아가 앉아.
아니, 이러고. 예쁘게 입고 싶어.
<laughs> 성공했습니다.
너무 표지 감동인데 나 울것.
케이크도 준비해 주시고. 이쁘다.
너무 감동받았어.
아, 사인은 좀 주지.
줄게요.